자, 돌림힘과 힘의 평형이 구조물의 안전성과 어떤 관계인가 라고 해가지고 결국 이쪽에서 우리 아까 개념을 볼 때 힘, 모멘트, 합력, 우력, 바리뇽의 정리 봤어? 이거 면접 가기 전에 용어 체크하고 가시고요. 우선 그러면 힘의 평형에 대해서 보자. 힘의 평형은 모든 물체에 작용하는 모든 힘의 합력이 0인 상태를 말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런 작대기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 일로 내가 5라는 힘을 줬어. 근데 이렇게 되면 지금 얘는 계속 밀리니까 계속 일로 밀려나가겠지. 근데 여기랑 똑같은 쪽에 또 5라는 힘을 주면 가만히 있잖아. 그러면 이쪽으로 주는 힘, 이쪽으로 주는 힘이 서로 상쇄돼서 합력이 0인 상태가 돼서 힘이 평형을 이루는 거지. 이렇게 모든 물체에 작용하는 모든 힘의 합력이 0인 걸 말하는 거고, 이게 힘의 평형이 되려면 두 가지가 작용을 해야 되는데 합력도 0이고 합우력도 0인 거야. 예를 들어서 여기 5, 여기 5를 줬어. 근데 얘는 지금 예를 들어서 이 지점으로부터 똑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고 방향도 딱 반대니까 얘는 합력이 0이야. 왜냐면 합력 5, 5. 그러니까 이쪽 방향을 내가 마이너스 5라고 이쪽 올라가는 걸 플러스 5라고 할게. 그럼 더했을 때 0이잖아. 그리고 우력도 여기서부터 떨어진 거리, 여기서부터 떨어진 거리가 같으니까 0이야. 근데 아까 내가 요런 짝대기에다가 얘는 이쪽으로 5라는 힘을 주고 얘는 이쪽으로 5라는 힘을 줬어. 그러면 얘는 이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 떨어진 거리랑 떨어진, 그러니까 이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 떨어진 길이는 있는데 여기는 떨어진 길이가 없잖아. 그럼 얘는 합력은 0이야? 그치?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근데 합우력은 0이 안 되는 거야. 그럼 얘는 돌아가지. 돌림 힘이 생겨. 얘가 우력이라 했어. 이런 식으로. 그러면 힘의 평형 조건은 두 가지가 있어. 합력이 0이다. 합우력이 0이다. 그래서 합력도 0이고 합우력도 0인 상태. 요 상태를 우리는 힘의 평형이라고, 평형 방정식이라고 해. 그래서 사실 정역학이라는 거는 별게 없어요. 합력이 다 0이 되게 해주면 되고 합우력도 다 0이 되게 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좀 복잡한 물체를 보자. 사실 이건 복잡한 것도 아닌데 자유물체도라고 해서 요렇게 벽에 달려있는 보에다가 힘이 요렇게 세 가지로 주어졌어. 요거를 자유물체도로 표현을 했을 때는 우선은 얘가 벽에 달려있으니까 이쪽으로 F라는 힘이 있으니까 달려있겠지. 그 다음에 얘는 일로 돌아가는 모멘트라는 힘이 있고, 그 다음에 얘 원래 무게가 있잖아. 이 무게 W는 mg라는 무게가 있고, <coughs> 그 다음에 얘가 일로만 떨어지는, 그러니까 일로만 힘이 작용하는데 붙어 있는 이유는 위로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서 그런 거고, 버티컬 힘. 그 다음에 이쪽에 이렇게 힘이 작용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공학을 하다 보면 요런 식으로 자유물체도를 그릴 거야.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요 그림이 보이나? 요런 식으로 막 되게 복잡한 물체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힘을 우리가 다 그려가지고 분해를 해줄 거야. 이런 게 바로 자유물체도고. 자, 그러면 이제 면접에서 돌림힘과 힘의 평형이 구조물의 안정성과 어떤 관계인가 라고 물었을 때 우선 힘의 평형 상태는 합력과 합우력이 0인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평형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라고 하고, 돌림힘이 작용하지 않고 힘이 평형을 이룰 때 구조물은 안정성을 이룹니다. 라고 말을 하면 돼. 예를 들어서 구조물이 있어. 예를 들어서 제일 간단한 구조물 이렇게 애들이 알아듣기 쉽게 이렇게 보가 있다고 하자. 보가 힘의 평형이 이렇게 어떤 힘이 이렇게 작용하겠지. 얘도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힘이 있겠지. 이렇게. 근데 얘네들의 힘을 자유물체도로 표현을 해서 다 더했더니 합력도 0이 아니고 합우력도 0이 아닌 거야. 그러면 이거는 힘이 평형을 안 이뤘지? 그럼 얘는 움직이는 게 되는 거야. 그러면 안정적이지 않겠지. 우리 정역학은 그러니까 너네 그런 거 들어봤잖아. 뭐 기계공학과 4대 역학한다. 뭐 동역학, 열역학, 유체역학 막 이런 게 있는데 우리 토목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정역학이야. Statics라고 해서 정지해 있는 역학. 무조건 구조물이 정지해야 돼. 우리는 움직이면 큰일 나. 그러면 그거 진짜 잘못 시공한 거야. 그래서 이 정역학이기 때문에 우리 돌림힘과 힘의 평형 둘 다 돌림 힘의 평형을 이룰 때 구조물이 안정적이고 그런 걸 하는 게 정역학 과목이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너무 급하게 정리를 해서 미안하고 나는 좀 시간을 갖고 천천히 해주려고 했는데 나도 내 개인적인 스케줄이 있고 해가지고 죄송. 일단은 이런 식으로 정리해서 올릴 거니까 이거 한번 보고 가시고 모르는 거 있으면 다시 댓글로 달아줘요. 그러면 요거 질문해준 친구 고마워. 너만을 위해 찍은 영상이야. <laughs> 안녕.